안녕하십니까. 생명피디 까꾸 이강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시험방송을 통해서 제가 추구하려고 하는 그러한 이상과 교육 방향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소개하는 것이 바로 사무엘 울만의 시 Youth입니다. 왜 이때 뜬금없이 시냐 이렇게 물으시겠는데요. 이 시는 현재 일본을 만든, 그래서 2차 대전 직후 패망한 일본인의 그 삭막하고 황폐하고 고립되고 외톨이가 된 일본인의 마음에 희망의 불씨를 심어줬던 시고요. 이 시를 심어준 사람이 바로 맥아더 장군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청춘이라는 뜻으로 한국에도 소개되어 있는데요. 78세에 다다른 사무엘 울만이라고 하는 미국 시인이 작사한 시입니다. 제가 3년 전에 김영석 교수님이 97세 되셨을 때 토크쇼를 했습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삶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사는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가? 그때 화두는 청춘이었습니다. 교수님은 만약에 시간을 거꾸로 되돌아가 산다면 몇 세로 가고 싶습니까? 했을 때 교수님은 30세라면은 여러분들은 다 좋을 것 같지만 그땐 실수를 많이 했다. 청춘이라는 것, 즉 이것은 어떤 나이 10대, 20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70대, 80대라도 그 마음에 용기와 도전정신과 새로운 일에 대한 이상과 꿈을 잃지 않았다면 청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세월로 늙는 것이 아니라 이상과 꿈을 포기했을 때, 일을 포기했을 때, 그때 노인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뒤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Youth라고 하는 시를 한번 보시고요. 제가 낭독을 들려주면서 동시 번역을 하겠습니다. 보시죠.
Youth by Samuel Ullman. Youth is not a time of life, it is a state of mind.
청춘이란 인생의 어느 한 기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를 말한다.
It is not a matter of rosy cheeks, red lips, and supple knees.
그것은 장밋빛 뺨, 앵두 같은 입술, 하늘거리는 자태가 아니라 강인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는 열정을 말한다.
It is a matter of the will, a quality of the imagination, a vigor of the emotions, It is the freshness of the deep springs of life.
청춘이란 인생의 깊은 샘물에서 오는 신선한 정신,
Youth means a temperamental predominance of courage over timidity of the appetite, for adventure over the love of ease.
유약함을 물리치는 용기, 언어를 뿌리치는 모험심을 의미한다.
This often exists in a man of 60 more than a boy of 20.
때로는 20의 청년보다 60이 된 사람에게 청춘이 있다.
Nobody grows old merely by a number of years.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늙는 것이 아니다.
We grow old by deserting our ideals.
이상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 것이다.
Years may wrinkle the skin, but to give up enthusiasm wrinkles the soul.
세월은 우리의 주름살을 늘게 하지만 열정을 가진 마음을 시들게 하지는 못한다.
Worry, fear, self-distrust bows the heart and turns the spirit back to dust.
고뇌, 공포, 실망 때문에 기력이 땅으로 들어갈 때 비로소 마음이 시들어 버리는 것이다.
Whether 60 or 16, there is in every human being's heart the lure of wonder, the unfailing childlike appetite for what's next, and the joy of the game of living.
60세이든 16세이든 모든 사람의 가슴 속에는 놀라움에 끌리는 마음, 젖먹이 아이와 같은 미지에 대한 끝없는 탐구심, 삶에서 환희를 얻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법이다.
In the center of your heart and my heart, there is a wireless station.
그대와 나의 가슴 속에는 남에게 잘 보이지 않는 그 무엇이 있다.
So long as it receives messages of beauty, hope, sheer courage and power from men and from the infinite, so long are you young.
아름다운 희망, 용기, 영혼의 세계에서 오는 힘. 이 모든 것을 간직하고 있는 한 언제까지 그대는 젊음을 유지할 것이다.
When the aerials are down and your spirit is covered with the snows of cynicism and the ice of pessimism, then you are grown old, even at 20.
영감이 끊어져 정신이 냉소라는 눈에 파묻히고 비탄이라는 얼음에 갇힌 사람은 비록 나이가 20세라 할지라도 이미 늙은이와 다름없다.
But as long as your aerials are up to catch the waves of optimism, there is hope you may die young at 80.
그러나 머리를 드높여 희망이란 파도를 탈 수 있는 한 그대는 80세일지라도 영원한 청춘의 소유자일 것이다. 자, 이런 시입니다. 분들은 우리가 힘들여 일궈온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왜 이렇게 지금 혼돈 속에 빠져 있는가 하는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제까지 사회 탓만 하고 언제까지 뉴스 탓만 하고 언론 탓만 하겠습니까? 4차 산업혁명의 시대, 지금 우리 오늘날의 시대는 이제 석유 많은 나라가 선진국이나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청년들, 우리 국민들이 깨우치고 용기 있고 도전하고 세계로 세계로 문화를 나누면서 cross culture를 하면서 그러면서 세상에 비즈니스도 하고 세상 여행도 하면서 친구를 사귀고 그러면서 문화예술을 전파하면서 K 한류, 그것처럼 고급 한류가 세계로 나가는 것, 그런 것들이 핵 위험이니 뭐니를 벗어날 수 있는 우리들이 갖고 있는 인적 자산의 각성이겠지요. 청년의 마음을 꼬엘류의 말처럼 연금술사처럼 연단하자. 그리고 고령층도 이제 함께 자식 세대와 함께 소통할 수 있게 그 마음도 연단하자. 그래서 알케미라고 하는 말, 연금술에 쓰는 말을 넣습니다. 그래서 청춘 연단, 즉 내 마음의 용기와 불씨와 도전의식을 갖는 것. 그리고 청년 연단, 청년이 자존심을 찾고 내가 누구인가 하는 아이덴티티를 찾는 그러한 교육. 그래서 공부가 취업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이웃과 글로벌 세대에 세상에 이롭게 하는 공부가 되도록 하는 것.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상과 꿈이 아닙니다. 함께 할 수 있는 것, 이것은 구체적인 겁니다. 이제 2002년 제가 월드컵 총지휘했을 때 꿈은 이루어진다 했습니다. 4강까지 갔죠, 축구가. 그러나 지금 제가 외치는 것은 이제 20년 가까이 지나서 꿈은 함께 할 때 이루어진다. 이러한 슬로건 캠페인의 가슴 속에 청춘이라는 말, 그 뜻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생명피디 KAKU 오늘 시험방송으로 여러분과 만났습니다. 다음에 또.